자자자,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50회입니다. 벌써 100회를 목적으로 했다면 반전은 왔습니다. 즐거운 금요일, 신나는 아침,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DJ DOC가 함께합니다. 뱃노래.
이몸 한양을 떠나련다.
어기야차 디야차
세상을 벗어나 바다가 있는 곳으로 떠나련다.
역전 열단양에
백길지로 따라보자꾸나 고쟁이의 고무줄 확실하게 동여매고 어디에 차디여차
어기야차 디야차
짜증나는 세상 떠나 뱃놀이 가자꾸나.
예예예, 가만. 어기야 디야차 어기야 디야 어기야차 뱃놀이 가자 한다. 뱃놀이 가자 한다. 헤이! 예예예.
중심 옆에 간신들의 아첨이 하늘을 찌르고 나라가기 우리 백성이 가엾고 불쌍해라. 어쩌다가 이 세상 천지가 이 모양이 됐어. 하늘이 울고 땅이 우니
아, 슬프다.
되면 뭐하오. 굶주리는 백성들의 한숨소리가 들리는가, 통곡소리가 들리는가. 이 꼴 저 꼴 안 보이는 바다로 난 떠나련다. 어기여차 기여차 뱃놀이 떠나련다.
짜증나는 이 도시를 떠나버리자. 이꼴 저꼴 보지 말고 떠나버리자. 이런저런 고민거리 모두 버리고 뱃놀이 가자.
태양 아래 바다로 가자. 하얀 구름 떠다니는 바다로 가자. 사랑 싫어 콜라 싫어 바다로 가자. 뱃놀이 가자.
어기야 디야차 어기야 디야 어기야차 뱃놀이 가자 한다. 뱃놀이 가자 한다. 엄마 차 어기야 디야차 예, 뱃놀이 DJ DOC가 신나게 열어주는 아침이었습니다. 오늘이 금요일, 어제 방송이 아침에 약간 뭐 유튜브 이상해요. 영어를 몰라서 그런가 막 비공개 떴다가 공개했는데 좀 그 아침에 좀 차질이 있어서 여러분들 들으시는데 불편했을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10월 10일, 10월이라고 그래. 전라도 사람들은 6학년도 6학년이라고 그래. 6학년. 10월 10일 <laughs> 아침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노래 듣고 오늘 디자이너에게 필요한 30가지에 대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면서 여러분들의 체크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Party Tonight.
1, 2, 3, 4. What the hell did you come here for? 5, 6, 7, 8.
듀크가 부릅니다. Party Tonight. 라이트를 주름 잡던 그 노래. Come on!
Yes, party, party.
날 party.
Everybody 모두 모인 party. 날라리 날 따라 춤을 춰요.
Everybody, yeah, yeah.
I'm DJ, 난 너를 보고 있지. Watching you, make it to the make it to the make 미쳐. 그래 미쳐, 널 갖고 싶어. I want tonight. 모든 고민 날려버려.
춤추며 흥분하는 party.
Yeah, 노래하며 춤추는 파티. Yeah,
여기저기 둘러봐.
예쁜 여자 하나 모셔. 우리 같이 놀아요.
노래하며 춤을 추며 오늘 밤 모두 너와 파티를 해. 모든 걸 전부 잊게 될 거야.
너와 나 우리 모두 다 함께 춤을 춰봐. 크게 소리쳐봐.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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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Everybody get down. Everybody get sweet. Everybody get dirty tonight. 모두 춤을 춰.
Everybody get up.
Oh.
Everybody get scream.
Scream.
Everybody get down.
Down.
머리 위를 쳐다보면 돌아가는 조명 있고 앞을 쳐다보면 바글바글 여자들이 한참 동안 생각하는 죽이는 장갑이야. 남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 맞다고 생각하면 손 한번 들어봐요. 그러면서 우리 같이 소리를 질러봐요. Hey ho, let me say hey ho.
머리 나는 뭐니 너의 돼지목에 걸린 주주 목걸이 알마니 알마니 하 덤비 나가 호박에 그들만의 그래도 수박이 될 수는 없지. 뻔히 우리 관심 없지. 우리 파티 파티.
모두 나와 파티를 해. 모든 걸 전부 잊게 될 거야. 너와 나 우리 모두 다 함께 춤을 춰봐. 크게 소리쳐봐. Everybody get down.
Down, everybody get swing. Everybody get down. Tonight 모두 춤을 춰. Everybody get up. Everybody get scream. Everybody get down. Put your hands up. Boogeyman. It's a boogeyman.
It's a boogie night. It's a boogie night.
레레레레. Hey!
Everybody get scream. Party tonight. 모두 춤을 Everybody get up.
자, 자.
Everybody get scream. Everybody get down.
Every one more time.
Yeah, Party Tonight 주쿠였습니다. 노래 진짜 빠르네. 아, 이때 당시에도 이런 노래가 빨랐어. 랩이. 따라 하려고 했는데도요. 좀 폭풍 랩이야. 야, 아웃사이더 랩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외톨이. <laughs> 언젠가는 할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자, 오늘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반 50다 50회. 디자이너에게 필요한 30가지. 당신들에게 과연 어떠한 것들의 자질이 있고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2009년도에 지금으로부터 5년 전에 제가 어딘가에서 캡처를 해놓은 것 같아요. 메모한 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체크를 해보도록 하죠. 저는 2009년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개가 없었네요. 30가지 중에 9개가 없었어. 21가지는 있었던 거죠. 디자이너가 필요한 30가지. 자, 여러분은 어떤 게 있나? 한번 들어보시고 지금부터 몇 가지가 있는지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1번.
좋아하는 일에 깊이 빠질 수 있는 열정. 2. 새로운 것을 생각할 수 있는 창의성. 3. 디자인을 위한 많은 경험. 4. 언제든 기록할 수 있는 메모지. 5. 세상도 알 수 있고 작업도 할 수 있는 컴퓨터. 6. 대중을 공감시킬 수 있는 말빨. 7. 언제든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정리된 자료. 8. 디자인을 섬세하게 표현할 수 있는 가위. 9. 밤을 샐 수 있는 무한 체력. 10. 순간을 영원으로 기록하는 사진기. 11. 다양한 분야의 인맥. 12. 필수품을 담을 수 있는 심플한 가방. 13. 디자인을 살릴 수 있는 색감. 14. 하루쯤은 부자처럼 쓸 수 있는 돈. 15. 자신을 관리할 수 있는 다이어리. 16. 효율적인 시간 관리 능력. 17. 트렌드 분석 능력. 18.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 19. 디자인을 생각할 수 있는 혼자만의 공간. 그 다음에 20. 사물에 대한 호기심. 21. 존경하는 역할 모델. 22. 든든한 파트너. 23. 꾸준한 노력. 24. 작은 변화도 알아서 챌 수 있는, 알아낼 수 있는 눈썰미. 25. 언제나 미를 추구하는 습관. 26. 충격받을 수 있는 새로운 디자인. 27. 자신의 디자인을 바라보는 객관적 디자인. 28. 정기 구독하는 디자인 잡지. 29. 외국 사람과 대화 가능한 회화 실력. 30. 작품의 완성도를 위한 꼼꼼함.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은 디자인에게 필요한 30가지가 얼만큼 채워졌는지 오늘 하루 체킹해 보시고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재민원장과 함께하는 MC몽의 180도를 들으면서 여러분의 인생도 180도 바뀌십시오.
나를 보고 바보라고 사람들이 놀려대도 아무도 그 누구도 무시 못해.
넌 나 잘해.
밑도 끝도 없이 또 죽도 맛도 안 돼도 후회 없어 난 행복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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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부르세.
삼류 인생에서
계약 멋대로 차가운 마루 바닥에서 따뜻한 날 찾아로 1991년 날강시 눈에서 날아가는 스포츠카로
그랑 그냥 떨어지
애스 떨어질 듯 말 듯 했던 내 인생이 강함으로 수많은 시행착오 겪음으로 내 인생 대대로 남들보다 월등하지 못해도 내가 갖고 있는 재능
내 노력의 결과로 내 인생은 180도 완전 바뀐 내 인생은 회전목마도 우리 인생도 안 풀린다고 너는 기회를 놓치면 했는 점 울고
고속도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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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고 나를 보고 바보라고 사람들이 놀려대도 그 아무도 그 누구도 무시 못해.
넌나 잘해.
밑도 끝도 없이도 죽도 밥도 안 돼도 후회 없어 난 행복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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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부르세.
마지막 찬스 저마다 사람들이 쉽게 표현해서
로또 1등 꿈꿔오는 1등 인생 역전 천후 반전 상관없이 오로지 쟁탈전.
한 방을 향해서 싸우는 쫓지마 헛된 꿈은 꾸지마. 어릴 적 믿어왔던 꿈도 역시 잊지마. 너의 땀과 노력이 보인다면
차례차례 순서대로 부와 명예
오는 법인 걸. 내 말이 맞을 걸.
좋든 싫든 원했든 원하지 않았든 달려 더 뛰어 더 빨리
널 위해
더 높게 올라갈 수 있게.
Music 랩 댄스 Fear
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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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살려면 스타일은 제대로.
나를 보고 바보라고 사람들이 놀려대도 아무도 그 누구도 무시 못해.
넌 나 잘해.
밑도 끝도 없이도 죽도 밥도 안 돼도 후회 없어 난 행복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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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부르세.
더 높게 올라갈 수 있게.
난 빠르게 정상을 향해 갈게.
더 높게 올라갈 수 있게.
난 빠르게 자신을 믿을게. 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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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살아 우정 군대 음악 성공
자, 재민원장과 함께하는 내일 이 시간에 즐거운 목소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애벌레에서 변하는 오나비처럼 원래 인생은 강강수월래 돌고 돌다 360도 회전하며 다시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물레방아래.
자연의 섭리로
나를 보고.